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은 아마 한 4시간 아니면 5시간 후에 사격 연습하러 갈 건데, 가기 전에 지금 권총 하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이거는 Smith & Wesson 모델 65-2 357 매그넘 리볼버인데, 예, 요거는 이제 총열의 길이가 4인치요. 약 10cm고 357 매그넘 6발이 장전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무게는 아마 약 한 1023g으로 제법 묵직하고요. 이게 그립이 조금 굵은 편이에요. 다른 것보다. 이게 K-프레임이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그리고 이게 이제 모델 65가 1972년에서 2004년까지 만들었더라고요. 보자면은 총을 소개하자면은 이렇게 Smith Wesson. 하하, 이게 잘 안 되네요. 이게 Smith Wesson이고, 그 다음 회사 이름이 나오고요. 이렇게 357 매그넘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열 때는 이제 이렇게 어떤 거는 이렇게 당기면서 하는 것도 있고 어떤 것도 이렇게 밀면서 하는 게 있어요. 이거는 밀면서 이렇게 되고요. 실탄을 넣을 때는 이제 위에서 넣고 뺄 때는 이제 이거 눌리고 이렇게 하면 또 빠지고 이러거든요. 이게 리볼버고 돼 있고, 이제 모델 넘버가 여기 있거든요. 여기 65-2 이렇게 모델 넘버 있어요. 이게 아마 지금 현재 이거는 손님 건데, 손님 가진 건데 이게 청소를 안 해가지고 이렇게 시커매요. 여기 때가 엄청 묻었어요. 거름이 청소를 잘 안 해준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그 리볼버는 이제 보통 check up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걸 갖다 이제 보통 당기면은 한 번 들리고요, 두 번, 또 세 번, 이렇게 보통 이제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중고 리볼버를 살 때는 항상 해머를 제끼면서 이게 타이밍이 맞는지 이렇게 소리를 들어보고, 또 여기를 만져서 이게 느슨한지 타이트, 그러니까 단단하게 잠겨 있는지 그걸 check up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, 자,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
요건 지금 세 단계로 소리가 나거든요. 하나, 둘, 셋. 둘과 셋과 제가 빨리 해서 그런데요. 하나, 둘. 제가 이걸 잘 못하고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체크업을 하고요. 이게 나무 재질이고, 근데 제가 볼 때 이건 그립이 좀 되게 좀 두꺼운 것 같아요. 두꺼워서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제 손에는. 캄프인데 쏘아보지는 않았지만은 뭐 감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자, 마지막으로 그 실탄을 내가 보여드릴게요. 실탄은 이제 요게 38 스페셜이고요. 요게 고등학교 이제 38, 357 매그넘, 요게 44 매그넘, 그 다음에 요거는 44 매그넘인데 요거는 산탄이에요. 들리죠? 조그마한 베어링이 들어있어요. 조그마한 베어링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안 되네요. 베어링이 있어서 요거는 새를 잡을 때 사용해요. 일반 그 리볼버에다가. 다음에 요거는 45 Long Colt고요. 요게 500 Smith Wesson이에요. 이게 아마 리볼버 권총에서는 가장 큰 실탄일 거예요. 이렇게 350, 38 Special, 357, 44 Magnum, 44 Magnum 산탄, 그 다음에 45 Long Colt, 그 다음에 요게 500 Smith Wesson 리볼버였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제가 여기 들어온 Smith Wesson에서 들어온 모델 65-2 357 매그넘 리볼버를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